남편의 지방 발령으로 주말 부부를 고민하고 있는데
여보, 장모님 댁이랑도 가까운데 그냥 다 같이 이사가면 어떨까? 장모님 자주 뵙고 그동안 못한 효도 많이 하자.
엄마 생각해주는 남편 마음이 고마웠어요.
다 같이 온다고? 아이고, 우리 사위랑 손주 자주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지.
집을 알아보다 보니 엄마네랑 아주 가까운 거리에 이사를 왔어요. 엄마, 힘들게 자꾸 음식 안 해와도 돼요. 앞으로는 우리가 해서 드릴게요.
여보, 그래도 음식하면 식당 경력 삼십 년인 장모님이 최고지. 장모님 감사해요.
집이 가깝다 보니 남편 좋아하는 음식도 많이 해오시고 저도 최근에 알바를 시작해서 아이를 맡기는 날도 많아졌어요. 그러다 보니 엄마가 조금 힘들어하셨죠. 그러던 어느 날,
여보, 요즘 반찬이 다 왜 이래? 장모님이 뭐 안 해오셨어?
어, 요즘 몸이 좀 안 좋으시대.
아, 좀 그런데? 그럼 주말에 갈비찜 재료 좀 갖다 드려야겠다. 장모님표 갈비찜 진짜 맛있어. 잡채도.
엄마 아프시다는 말 못 들었어? 그리고 여보 요새 퇴근하고 엄마네 가서 저녁 차려달라고 했다며? 엄마가 무슨 당신 밥 차려주는 식모야? 최근에 남편은 자기가 먹고 싶은 재료 사다 드리면서 해달라 하고 어쩔 땐 퇴근하고 엄마네 가서 밥을 달라고 한다는 거였어요.
아니, 내가 뭐 그냥 해달래? 재료도 사다 드리고 장모님이 사위 밥 차려주는 게 그렇게 힘드시대? 그래?
장모님한테 효도는 개뿔, 근처로 이사 오면서 맛있는 거나 얻어먹자 딱 이 심보였던 것 같은데 괘씸한 남편.